샬롬, 반갑습니다. 지난밤도 평안하게 주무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은 에베소서 2장 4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2장 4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예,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은혜로 얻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가 되셔야 되겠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가 되셔야 됩니다. 긍휼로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이루어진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와졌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다. 그런데 그 사랑을 성경은 큰 사랑이라고 묘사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신 큰 사랑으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다시요, 4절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말을 한 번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요, 잘 보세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그가 또 뭐냐, 사랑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또 큰 사랑이라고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반복하지 않고 앞에도 뭐라고 표현하냐면 긍휼이 풍성하다라고 또 이야기를 해서 하나님 자신이 긍휼이 풍성하신 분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이 또 뭐냐? 큰 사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반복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대하여 우리 인간의 언어로 묘사하기가 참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것을 반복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수식어를 붙여서 풍성하신, 수식어를 붙여서 큰 사랑이라고 묘사를 하고 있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이라고 묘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 오늘 하루를 살아나가시면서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풍성하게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긍휼을 베푸시는데 얼마큼 아주 크게 사랑하신다. 그 증거가 뭐냐 하면 허물로 죽은 우리를, 죄악으로 죽은 우리를, 새 죄악의 풍조를 따랐고 공중의 거준 권세 잡은 자를 따랐던 그것이 옳은지 그른지도 분별하지 못하고 무조건 죄악의 길로 쫓아가고 살고 나가고 죄의 종이 되어졌었고, 우리 속에 있는 죄악으로 인하여 죄의 욕심으로 인하여 죄의 소원의 지배를 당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들을 어떻게 해요? 다시 살리셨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리셨다. 이게 무엇이냐 하면 예수 믿는 사람이다. 구원 얻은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어리석은 자의 길에 들어서지 않습니다. 세상의 죄악의 세상의 풍조에 따르는 게 아닙니다. 분별할 줄 압니다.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의 사단의 세력에 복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속에 있는 죄의 소원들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분별할 줄 압니다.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무엇으로? 예수님과 함께. 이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이것이 사랑이 큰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큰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너무나도 커서 인간의 언어로 묘사할 수가 없다라는 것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크고 크고 크다라고 아무리 이야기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묘사할 수는 없사옵니다. 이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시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에게 힘을 더하시옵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시편 143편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하루의 삶을 살아나가시는 데에 하나님을 믿지 마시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내 마음에 깊이 새기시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고 평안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